자, 오늘 첫 소식은요. 문화가 있는 목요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신보라 씨가 준비하셨다고요?
예, 제가 준비했습니다. 오늘 첫 소식은요, 문화가 있는 목요일인데요. 어, 문화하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여유를 못 가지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코너입니다. 어, 뻔하고 지루한 문화생활을 가라! 네, 즐길 수 있는 문화, 소통하는 문화 소식, 네, 알려드릴게요. 지금 만나보시죠. 성북구 안암동에 위치한 고려대학교 박물관. 이곳에 사람들 시선 사로잡는 특별한 전시회가 열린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작품 속 숨어있는 스토리에 영상과 소리를 가미하여 재밌게 표현한 전시회인데요. 한눈에 보기에는 다른 전시회와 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 대중이 명화를 쉽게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새롭게 재현해낸 곳입니다.
예, 원작이 존재한다는 사실이죠. 명화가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그 명화의 느낌과 그다음에 명화의 의미를 풀어주는 것이 이번 디지털 전시의 핵심입니다.
이 그림은 조선시대 화가 정선의 사직 노송도인데요. 우리에게 어렵고 멀게 느껴질 수 있는 그림이지만 실제 움직이는 듯한 영상 효과를 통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유도합니다. 어항 속에 물고기가 헤엄치는 효과를 주는 이 그림은 보는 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데 한몫하는데요. 그림이 주는 아름다움 울림, 넋을 나가게 만듭니다.
굉장히 좀 참신하고 좀 시도되지 않은 좀 전시인 것 같아서 또 아이들이랑 같이 와도 흥미로울 것 같고, 예, 굉장히 유익한 것 같아요.
수장고에 쌓여져 갈 과거의 명화들을 생활 속에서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세계 최초의 디지털 아트 전시회.
그림을 누군가가 설명을 해주면 그거를 이해는 할 수 있지만 그 그림 속에 그림 작가가 어떤 뜻으로 어떤 감성으로 했는지를 이해하는 건 참 어렵잖아요. 근데 그거를 풀어줄 수 있는 게 저는 이 디지털 미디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거리감 있게 느꼈던 예술 작품들. 하지만 앞으로는 생활 속에서 더욱 즐겁게 작품을 즐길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?